오늘 뭐 먹어요?
맛있는 한정식. <laughs>
시장 가는 거 아니에요, 오늘?
시장 가는 거 아니에요? 한정식 비싼데?
아니 가성비 끝판왕입니다.
완전.
그리고 이게 가는 길목은 시장이야.
응.
근데 굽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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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서 거기 딱 보면은 알아. 한국의 우리 그 힘은 뭐요?
밥심.
밥심. 그렇지. 밥을 먹어줘야 응? 기운이 나는 기요. 뭐가 정말 우리 때야 뭐 어쩔 수 없다지만 애기들 잘하는 애기들은 어떡할 거야.
우리가 먹어 빼자. 빨리 먹어. 그래서 아주 그냥 남는 거 없이 밥도 깔끔하게 버리는 게 없어야 돼 일단. 그래야 공기가 좋아지는 거지. 우리가 이 한 끼에 맛있는 밥을 먹기 위해서 이 얼마나 이게 진짜 진짜 맛있죠? 확실하죠? 그럼. 아우, 내가 또 입이 또 백악관이거든. <laughs> 그래가지고 청와대도 아니야. 아니야. 나 청와대 입맛 안 맞아. <laughs> 예, 숨차냐. <laughs> 아이고 내가 나이가 먹어가지고. 이 걸어온 만큼 우리는 그 맛있는 걸 먹기 위해서 이 고생을 하는 겁니다. 배고플 때 시장 보면 안 된다는 거야.
맞아, 막 싸요, 맞아.
막 싸고 내가 그래서 시장 볼 때나 마트를 갈 때는 배를 채우고 가라. 이런 생활의 지영옥 씨의 말씀이 있었습니다.
다 왔다, 다 왔다, 다 왔다.
오, 입구부터 왠지 맛있을 것 같은 이 느낌적 느낌.
아, 야, 저거 봐. 저 정이 있잖아 봐.
맞아.
정이 있으니까 정자 붙었잖아. <laughs> 응? 이 집이 얼마나 정이 많으면은 이름이 정이야. 응? 야, 좋잖아.
입구도 와.
가성비 봐봐, 가성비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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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야, 입구가 장난 아니네요.
죽이지, 죽이지. 아우. 이리 오너라. <laughs> 저리 가거라. 이리 오너라.
들어가 볼까요?
네. 이 주인장께서 그 저기 무료 급식소도 하신대. 이런 집은 많이 좀 우리가 팔아주고 하는 것도 좋은 것 같아. 들어오십시오. 자, 네, 자 들어오십시오.
아, 여기에요?
저는 건강을 생각해서 저는 곤드레를 제가 자 돌솥밥에 다.
야, 이거 돌솥밥이에요? 우와.
그러니까 따라라라라 따라라라라
우리 본부장 시키면 다 잘해.
를 보시고 네, 쌀밥하고 곤드레의 차이가 1,000원 차이 납니다. 자, 요만큼이 1,000원. <laughs> 1,000원이야. 지금 물을 부으면은 그냥 진짜 퍼져버려. 그래서 나는 좀 이따가 물을 부을 거예요.
아,
그러면 누룽지 먹을 때 좀 아삭아삭 꼬들꼬들 뭐 요런 감이 오니까 일부러 지금 물을 안 붓습니다.
꼬들꼬들. 나물 맛있어. 나물.